예, 제가 전도하다가 또 이제 이렇게 숲 안으로 쑥 들어오니까 이 위치가 너무 좋아요. 힐링도 하고, 예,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한강공원인데 방화대교 옆인데 이 안에 비밀숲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 한번 이 광경을 또 어, 찍어 올리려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일로 가면은 이제 저 방화대교 그 한강, 어, 한강변 바로 밑에까지 예, 지금 연결이 돼가 있어요. 제가 거기서 이제 올라와서 한번 또 밖에 나왔다가 다시 지금 가는 중이거든요. 예. 아우, 너무 좋아요. 여기가 안에 숲 안이 밖에보다 이 안에가 더 경치가 좋네요. 예, 밖에서는 또 꽃을 또 새로운 꽃들, 작은 풀꽃도 너무 이쁜 것들이 많고, 예, 너무 좋습니다. 한강, 예, 꽃도 새로운 꽃이 얼마나 많은지, 보라색 카네이션 같은 꽃도 오늘 제가 카네이션을 지금 그려가지고 보라색, 하늘색, 분홍색, 주황색 이렇게 그려서 빨간색 이렇게 그려가지고 지금 전도를 하고 있거든요. 오, 근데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좋, 좋네. 너무 좋아요. 예, 여기, 여기, 여기인가 한번 왔다 가면 헷갈리네. 예, 여기입니다. 여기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지금 보이잖아요. 예, 여기 지금, 예, 방화대교입니다. 여기가 방화대교에다가, 아우, 이 나무들이 겨울에는 다 그냥 말라가지고 그냥 풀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 풀들이 어느새 이렇게 자랐는지. 예, 너무너무 여기 한강 여기 방화대교 가는데 제가 중간에서 이쪽을 사진을 찍어볼까 하고 쑥 들어왔는데 너무 좋은 자리가 지금 있습니다. 지금 그 좋은 자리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돗자리 깔아놨거든요. 너무 좋잖아요. 예. 이렇게 이거 보세요. 아우, 내가 바다를 좋아하는데 이런 좋은 자리가 있는 줄 모르고 있었는데 여름 되면 이 자리는 꽉 찬다네요. 여름 되면. 예. 여름 되면 저 아저씨 두 아저씨하고 아들인데 전도를 했습니다. 아들은 불교 믿는다 했는데 전도 카드도 두고 사탕도 주고, 예, 마스크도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아유, 주여, 주여. 주님, 아이고, 넘어지면 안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유, 얘 돗자리 깔아놨네. 아유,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어머, 이렇게 너무 좋아요. 아유, 진짜 좋아요. 너무 여기서 찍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유, 정말 좋아요. 여기가 지금 메기가 나온다네요. 고기도 나온다고 그러네요. 저 할아버지 뭐 하나 잡았나? <laughs> 아, 지난번에 한강 지나갈 때 보니까 저 복판에 고기가 벌떡벌떡 찐, 막 춤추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이 고기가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아, 너무 좋네. 이 자리 너무 좋아요. 여름에는 이 자리가 지금 부족하다니까 오늘 정말 날씨도 춥지도 안 하고 너무 좋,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낚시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주님 감사합니다.